이것 봐봐요. 자, 유튜브를 구독 안 하고 제 유튜브를 보는 사람이 98.6%, 구독하면 하고 보는 사람이 1.4%예요.
와, 진짜 한국인의 당함력을 보여줍시다.
아이, 그런 말 하지 마.
네.
제발, 제발, 진짜 제발 좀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제발요.
한국인의 당함력을 보여주십시다.
아이씨, 그런 말 좀 하지 말라.
이 영상을 본 사람들은 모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제발.
한국인의 당함력을 보여줍시다.
이것 봐봐요. 69.6%예요. 구독 안 함이.
90, 60 맞아?
와, 진짜. 전체 기간이 구독 안 함이 98.6%네.
왜 그렇게 뭐?
맞네. 봐, 이거는 똑같다고 계속. 7월에는 구독 안 함이 100%였어? 3, 7일. 아니, 근데 진짜 너무합니다. 제 유튜브를 구독 안 하고 보는 사람이 98.6%라뇨. 아, 진짜 너무하네. 아, 진짜 이거 보는 구독 하나 누르는데 3초 걸리고, 구독 하나
왜 빨리 한국인 1초밖에 안 걸려.
누르는데 1초 걸리고, 구독이래. 구독 하나 누르는데 3초 걸리고, 좋아요 하나 누르는데 1초 걸리고, 그 다음에 댓글 하나 쓰는데 15초 짧게 hi 이런 것만 안녕하세요 이런 것만 쓰는데 거의 15초 정도 걸리는데, 그러면 몇 초냐? 14초, 14초만 투자하면 된다고요. 진짜 제발 14초만 투자해서 댓글, 그 다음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제발요. 이것 봐봐요. 구독 안 하면 98.6%예요. 그리고 구독 중이 1.4예요. 근데 봐봐요. 제가 이거 로블록스인데. 잠깐만. 자, 유튜브에서 제가 헤드리스 모바일 버전 무료 소리 없앴는데 킹작권이 들어가고요. 아니, 근데 이런 것도 몰랐는데 왜 구독을 안 눌러주는 거예요?
응? 20분 전인데 바로 누가 한 명 구독 누르네? 감사합니다.
와.
그 구독 누른 사람 이걸 보고 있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,
레오 TV 구독 필수.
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에 안녕하세요 저예요 이렇게 말해주세요.
떼떼떼떼떼떼.
꼭. 그리고 구독은 해야 돼요. 알겠죠? 알겠다.